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최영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김호중 씨의 기쁜 소식 두 가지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7만 명이 넘었습니다. 지금 카페 개설 한 2개월, 카페 이사 와주시라고 방송한 게 2개월 조금 넘었는데 벌써 7만 명이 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7만 1229명? 예. 조금 있으면 또 숫자가 바뀌겠죠. 그리고 또, 두 번째 소식은 9월 5일 기다리고 기다리던 김호중의 정규 앨범이 발매가 됩니다. <laughs> 아유, 정말 축하합니다. 그리고 우리 팬분들도 많이 기다리셨는데, 그리고 김호중 가수의 9월 5일 6시 모든 음원 사이트에 공개가 됩니다. 정규 앨범 타이틀은 우리가라고 만드셨네요. 미팅, 우리 팬미팅도 우리가였었잖아요. 그쵸? 우리가 처음으로. 근데 앨범 타이틀도 우리가 합니다. 그래서 우리 호중 씨가 우리 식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요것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 앨범은 트로트 발라드도 있고 팝 발라드도 있고 그래서 이제 다양한 장르로 해서 15곡이 수록이 된다고 합니다. 아리스님들, 우리 김호중 가수는 장르가 없죠? 맞죠? 장르가 없습니다. 그냥 김호중 장르입니다. 그래서 노래마다 목소리가 틀리고, 그리고 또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이런 목소리는, 그쵸? 어떤 분은 200년이라는 한 번 나올까 말까 목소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천상의 소리 김호중 가수가 노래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우리는 응원을 열심히 할 겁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누나, 형, 이모, 고모, 삼촌, 동생 다 불렀나? 예. <laughs> 응원해 주실 거죠? 우리 호중 씨가 첫 번째 앨범 내는 거 100만 장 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기사를 보니까 사전 구매 이거 조사하고 있는데 한 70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알려서 팬카페에 많이 가입을 해주시면, 팬카페 제 개인적인 목표는 10만 명이 목표고요. 그리고 앨범 판매는 100만 장이 목표입니다.
당연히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공식 팬카페에 들어오셔서 응원해 주시고 가수는 음반이 판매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시죠? 꼭 들어오셔서 응원 같이 해주세요. 링크 걸어드리겠습니다.